흔히 우리나라 불교에는 자비행이 없다, 보살행이 없다 하고 이제 출가자들 비판하시는 분들을 꽤 볼 수 있죠. 그분들 말씀인즉슨 우리나라 불교가 말은 대승불교인데 사실은 자비가 없고 자기 깨달음만 붙잡고 앉아있다 이러는 거죠. 그런데 제 생각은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, 그분들 우리가 이렇게 탓할 필요 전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그분들은 당신의 깨달음을 위해서 이 세상이 정말 비밀이 무엇인가, 우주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 당신 가족까지 버리고 목숨을 거신 분들입니다. 그런데 그분들이 그런 깨달음을 얻겠다고 목숨 건 데 대해서 우리가 뭐 그렇게 하지도 못하는 우리가 뭐 그렇게 그 비판할 일이 있겠습니까? 아니 그분들인들은 뭐 그러고 싶어 그래 하겠느냐고요. 당신들도 답답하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뭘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, 이웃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데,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웃에 도움 드리고 싶어하고 당신이 이웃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거 보면 본능적으로 기뻐하게 돼 있거든요. 다 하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뭐 깨달아야 그렇게 할 거 아닙니까? <laughs> 그분들이 응? 도를 얻지 못했는데 아직도 깜깜 절벽인데 뭐 가지고 그분들한테 자비행을 하고 이웃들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까? 뭐 그분들이 돈이 많습니까? 뭐 권력이 있습니까? 뭐, 뭐 누구처럼 지식이 많습니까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도움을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어요. 이 도를 깨닫기 전까지는. 그러니까 그분들 탓하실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제가 볼 때 문제는 깨달음과 이런 자비행, 도와 일상생활이 분리된 되게 한 불교가 문제가 있어요. 상구보리와 하화중생이 사실 둘이 아닌데 그걸 둘이게끔 착각하게 만든 불교 가르침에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요, 사실 어, 깨달음은 내 개인적 성취거든요. 그리고 이제 자비행은 사회적 책임인데, 우리는 누구나 출가자 아니더라도 개인적 성취와 나의 사회적 책임 사이에서 갈등합니다. 제가 의사지만은 제 주위에 보십시오. 예를 들면 국경 없는 의사회 같은 분들, 당신의 보니까 월급 이백만 원인가 받으시더군요. 그 돈 받고 당신의 모든 부와 명예를 포기하고 그렇게 이웃들을 위해 일하시지 않습니까? 저는 그런 거 보면 참 부끄러워요. 저는 응? 어쨌든 간에 그렇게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국경 없는 의사에 계시는 분이 너는 왜 의사가 돼가지고 돈만 벌고 앉았느냐 이러면 저 할 말 없어요. 우리가 입장이 다 똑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출가자분들이 자비가 없다, 뭐 자비행 안 한다고 탓할 것 전혀 없습니다. 깨치신 분들은 그리고 다 그런 거 합니다. 실제로 우리 큰 스님들 보십시오. 우리 옆에 왔다 가셨던 그 큰 스님들 다 그렇게 도를 깨치고 난 다음에는, 깨달음을 권하신 다음에는 자비행들 다 하셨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출가자분들이 못 하시는 거는 당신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도를 못 얻어서 그러신 겁니다. 그래서 이 참 깨달음과 자비행이 둘로 나뉘게끔한 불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근데요, 사실 불교는 깨달음과 자비행을 둘로, 둘이라고 안 했습니다. 부처님 그렇게 안 하셨어요. 그런데 우리가 부처님 떠나시고 나서 시간이 흐르면서 그걸 우리가 잊어버리고 착각을 하고 또 발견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사단이 난 겁니다. 개인적 성취와 사회적 책임이 둘이 아니다 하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가르침이 부처님 가르침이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화엄이요 보현행원입니다. 보현행원은 이웃을 섬기고 공양하고 공경하는 보현행원은 개인적 성취적 깨달음과 사회적 책임, 즉 이웃을 위한 생활이 둘이 아닌 것을 분명히 일러줍니다. 보현행원을 하면 내가 원을 세우고 공경하고 찬탄하고 이웃을 섬기면 깨달음이 오는 동시에 그 하나가 하, 하나 가지고 공경만 하는데 깨달음이 오는 동시에 이웃을 위한 일상생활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집니다. 바로 이루어집니다. 이걸 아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현행원을 평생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.